사랑과 자유, 평온과 감동의 에너지가 함께하는 마음치유책입니다. 오늘 함께할 마음치유책은 리얼리티 트랜서핑입니다. 러시아 물리학자의 시크릿 노트라고 써 있는데요. 바딤젤란드 지음, 박인수 옮김. 2009년 2월 4일 정신세계사에서 처음 펴낸 책입니다. 지은이 바딤 젤란드는 구소련의 양자 물리학자였고 이후에는 정보통신 분야에서 일하기도 했습니다. 다중우주 이론을 기반으로 현실 변환 기법을 설명한 리얼리티 트랜서핑 시리즈가 200만 부 이상 판매되며 단숨에 러시아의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본 시리즈의 번역 출간이 진행되고 있으나 유명세를 원하지는 않는 탓에 저자의 개인적 신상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책에 소개된 개념들이 신비주의 교의들과도 통하는 바가 있어 현대의 신비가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럼 책에 대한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어쩌다 벼랑 끝에 서게 되었다고 하자. 당신의 불안한 마음은 순식간에 강력한 에너지의 불균형을 초래할 것이다. 하지만 우주의 에너지 법칙은 당신이 어떻게 되든 상관하지 않는다. 우주의 입장에서는 당신을 벼랑 아래로 끌어내리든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든 그저 안정된 균형 상태로 되돌아가면 그뿐이다. 하지만 에너지의 균형을 잃은 당신은 결과를 선택하는 존재가 아니라 결과에 선택당하는 존재로 전락해버린다. 만약 당신이 무언가를 밤낮으로 갈구한다면 그것을 얻을 가능성만큼이나 완전한 좌절에 빠질 가능성도 증가한다. 우리는 결코 원하는 것들만을 끌어당겨 미래를 채울 수 없다. 익히 경험했겠지만 부추겨진 욕망들은 종종 우리를 정반대의 현실로 데리고 가기 때문이다. 요점은 이것이다. 에너지의 불균형을 만들지 말라. 먼저 모든 상황을 초연하게 지켜보는 법부터 배우라. 이 우주는 거대한 바다와 같다. 내 눈앞의 현실은 그중 하나의 파도에 불과하다. 지금 올라탄 파도가 늘 원하는 대로만 움직여주기를 바라면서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의 인생은 더욱 거센 파도 위로 떠밀려간다. 하지만 에너지의 불균형을 일으키지 않고 내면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은 가벼운 몸놀림으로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를 만끽할 수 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은 더 많은 행복과 풍요로 넘실대는 파도를 골라 그 위로 옮겨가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다. 무슨 대단한 비법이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니지만 당신은 한 번도 이런 시도를 해본 적이 없을 것이다. 오랫동안 간직해온 인생의 시나리오가 있는가? 그렇다면 그것을 실현시켜줄 파도 위로 미끄러져 들어가라. 억지로 애쓰지 말고 그저 선택하라. 그리고 그 기쁨을 마음껏 즐기라.
처음에 리얼리티 트랜서핑 제목을 들었을 때는 그 느낌이 신기롭기는 했지만 미신이나 허무맹랑한 일들을 믿는 환상주의 사람들이 읽을 법한 책이라는 선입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책의 저자가 구소련 물리학자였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내가 지금 믿고 있고 깨닫고 있는 진리와 흡사한 내용이겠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 느낌을 살려서 함께 나누고픈 책 이야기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긍정적 파동 전송하기. 이것은 긍정적이고 좋은 것에 주의를 기울이는 습관을 갖는 것을 의미한다. 무엇이든 좋은 것, 기쁘고 고무적인 것을 보거나 읽거나 듣거든 당장 그것을 자신의 생각에다 들여놓고 행복을 느끼라. 모든 긍정적인 것을 당신의 삶 속으로 가져오라. 그러면 머지않아 좋은 소식과 멋진 기회들을 갈수록 더 많이 접하게 될 것이다. 즐겁고 행복한 느낌을 기억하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가진 모든 것에 기뻐하라. 관념으로가 아니라 실제로 기뻐하고 행복해야 한다. 나쁜 소식에는 문을 닫고 좋은 소식에 마음을 열라. 긍정적인 변화는 무엇이든 모두 인정하고 소중히 돌보아야 한다. 그런 긍정적인 변화들이 성공의 물결에 앞서 오는 전령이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고무적인 소식을 들을 때마다 습관처럼 이내에 잊어버리지 말고 그와 정반대로 하라. 그 소식을 음미하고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것을 추적하라. 가능한 모든 각도에서 그것을 생각해보라. 자신과 그리고 주변 세상과 사이좋게 지내면 당신은 조화로운 에너지를 주위에 퍼뜨린다. 당신은 주위에 조화로운 파동의 세계를 창조한다. 그 안에서는 모든 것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 긍정적인 태도는 언제나 성공과 창조를 일궈낸다. 기쁨과 조화, 평화와 감탄의 하루 마음치유책과 함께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